안녕하세요, 오장회원 여러분. 오늘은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슬기농원에서 구입한 참깨를 볶아보겠습니다. 직장생활하고 하다 보니까 바빠서 참깨 볶을 시간이 없었네요. 그래서 이제 긴 연휴도 시작되었고 해서 참깨를 씻어서 볶고 있습니다. 지금 따닥따닥 볶아지고 있는 소리가 나고요. 참깨가 참 깨끗하고 잘 연글었어요. 그래서 지금 볶는 중에 고소한 냄새가 올라오고 있네요. 이제 많이 볶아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양을 좀 많이 볶아서 추석에 며느리 오면 좀 나누어 주고 하려고 양을 많이 해서 볶고 있답니다. 지난 여름 참 더웠는데 참깨 농사 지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네요. 맛있는 참깨 보내주셔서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오장회원 여러분, 그리고 여러 판매자분들 모두 모두 추석 명절 가족분들과 화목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.